야?
빵댕이가 중요합니다.
빵댕이 중요합니까?
그럼요, 그럼요.
왜 중요합니까?
아닙니까? <laughs> 빵댕이가 중요하다니까 엄마가 엉덩이를 치고 계시네.
뭐.
네.
아, 저 먹고 싶은 것도 상상하셨네.
<laughs> 이쁜이 눈을 큼짝큼짝.
<laughs> 이쁜이 눈에 추러스.
<laughs> 갑자기. 그래요. <clears throat> 일단 세, 생기는 게 중요하겠군요. <laughs> 기분 좋은 상상.
예, 상상은 상상일 뿐.
음.
예, 결국 이루지 못한다는 이런 안타까운, 이런 안타까운.
힘내세요.
꽃쨩님은 뭐 하고 싶으, 싶으십니까?
남자친구 생기면요?
예.
일단은 장이 건강한지, 눈은 건강한지, <laughs> 장기는 건강한지
아, 아, 왜 확인하십니까?
일단 확인을 해.
인신매매하십니까 지금?
아, 인신매매 아니죠. 내 남자는 튼튼해야 된다 이런 느낌으로.
예. 아, 튼튼한 남자 좋아하시는구나. 막 우락부락한 튼튼한 남자 좋아하십니까 그러면?
아니 아니요. 저는 잔잔하게 튼튼한 남자.
아, 잔잔하게 튼튼한 남자.
음, 음.
딱 막 근육 있는 거 싫고?
어, 근육 있는 거 싫고 적당히 있는 장근육, 장근육.
아, 잔근육.
음. 장근육. 그 여자들 보면은 십일자 복근 있잖아요.
네. 예.
프리스타일 이렇게 그런 느낌?
네. 아, 저는 뱃살밖에 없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뱃살에 손을 호빵펀치 날릴 수 있, 있을 정도로 튼튼, 튼튼하거든요. 손이.
그 뭐지? 제가 이상형이 그 팔에 힘줄 있는 남자잖아요.
네. 예.
그래서 <laughs> 쫀득님이
예.
어필을 하시는데 호빵맨 펀치 날릴 때 <laughs> 호빵손이라고.
호빵, 호빵펀치 한번 날려드릴까요, 제가?
나중에 배고프면 손 떼주세요.
네, 배고프시면 제가 입에다가 호빵펀치 오지게 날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호빵펀치 날리, 날리면서 한, 살짝 핥으면, 예, 호빵맛 나거든요.
아, 아, 손을 핥아야 됩니까?
예, <laughs> 핥으셔야지 호빵, 호빵맛 나거든요, 손에서.
<laughs> 어, 손을 핥아. 음. 어, 이렇게. 어.
와, 양 진짜 많아졌네, 근데. 와우.
개체수 엄청나요?
네, 엄청납니다. 저 구경해 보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밀도 아주, 밀도 아주 무럭무럭.
<gasps> 미쳤다. <laughs>
아, 좋네요.
와, 징그러. 이제 나중에 잘 때 옆에서 양소리만 나는 거 아니야?
음메, 음메.
네. 네.
아, 지금 아주 이쁘지 않습니까?
오, 지금까지는 멋있어, 멋있어.
오, 예, 지금 털을 제대로 잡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화형, 화형식이 있겠습니다. 자, 라이터.
화형, 화, 화형식이요?
지직, 지. 이거 나무에다 양털이라서 이거 한 번에 타버리겠어.
안 돼! 이거 진짜 타면은 진짜 큰일 나네, 이거.
어. 그, 그걸, 그걸 하나 해놓죠.
불 타면 큰일 납니다.
유리로 주변에 다 쌓아놓죠.
유리로요?
어.
아, 타, 타면 번지지 말라고?
응, 응, 응.
이거 완전 타면 캠프파이어 아닙니까, 이거?
응. <laughs> 노래, 노래 부르죠.
<laughs>
따라라라라라라라. 이거 부르면.
그리고 딱 부모님 생각하는 시간 살짝 가져주면서
응. 부모님이 어떻게 키웠는지.
하, 참회, 참회 시간 갖고, 어?
부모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 교회 가면 무조건 하는 거 아닙니까?
교회 제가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예.
아, 진짜요? 마치 초등학교 육 학년 수련회나 막 수학여행 막 이래.
그러니까 수련, 수련회 때.
어.
어.
중학교 때까지는 그거 하는 것 같아. 부모님에 대한 막 그런 거.
저 고등학교 때 됐습니다, 저희는.
아, 진짜?
예.
<laughs>
<laughs> 중학교 때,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애들 막 울고 그랬는데, 중학교 때 가면, 가서 했더니, 아, 이거 또 하네.
음.
<laughs> 아, 지겹지도 않나. 내 파티를 개 똑같네. 이러면서, 예.
어, 처음에는 되게 슬픕니다, 이거.
맞습니다.
굉장히 슬퍼요. <laughs>
이제는, 예. 사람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맞아, 나는야 개똥벌레 이거 나오면서. 응.
개똥벌레요?
어.
아.
근데, 근데 부모님 생각하는데 왜 개똥벌레 틀어줬지?
혹시, 혹시 틀어준 개똥벌레가 이런
<laughs> 어. 어. 음이 슬퍼서.
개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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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개똥벌레다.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울지 마!
가슴을 내밀어도 어딜 보니 친구가 없네.
<laughs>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 아, 이런, 이런 개똥벌레.
아, 이거 쫀득님 부르신 겁니까?
아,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까? 아, 전 방금, 방금 깜짝 놀랐습니다.
저 이런 이상한, 이상한 거 부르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마치 가수인 줄 알고.
아!
초청 가수가 아닌가.
이런 개똥벌레 틀어주고 막.
좋은데요?
좋습니까?
네. 제 스타일이에요.
아, 이렇게 또 매력 어필하시네.
아, 저분 누구시라고요?
예? 저분 있습니다. 제 친한 친구인데 소개시켜드릴까요?
어, 네네네네.
아, 나중에 <laughs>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아, 혹시 닉네임이?
닉네임이요?
네.
아니, 끈적이라고.
아, 끈덕이.
예, 끈적님이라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나중에 꼭 한번 인사해주세요.
예. 네, 나중에 인사시켜드릴게요.
인사시켜주세요. 네네. 아, 친하신가 봐요.
네.
쫀득쫀득, 끈적한 쫀득.
그, 그 다른 닉네임으로 박기댐이라고.
아, 박기대, 아, 어, 저 그분 알 것 같아요.
예.
그분 인기 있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그 이십이 년 동안 기대기 일 년 만에 하셨다던 그분.
그분이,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오늘 들어왔다 했더니, 아.
아,
네.
잠깐만요.
네네네.
아, 나기님 백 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선물만 주고 간다. 마음은 안 좋, 너무 슬프다.
아, 어, 근데 진짜 어느 정도 많이 지원하네.
어. 아, 이제,
한 시간, 한 시간인데 이 정도밖에 못 쳤어요, 근데. <laughs>
어, 한 시간, 벌써 한 시간인데 이 정도밖에 없어요?
예, 벌써 한 시간, 벌써 한 시간 지났습니다. 아니, 야, 게임 항상 하면서 느끼는 건데, 그, 마크 하면은 시간이 훅 가요.
와, 어. 진짜 시간 도둑 게임.
벌써, 벌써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
놀랍지 않나요?
님들 벌써 한 시간이 지났어요.
아, 뭐야, 이거 왜 또 아무도 없지? 어? 놀랍죠?
어랍쇼.
응, 있네.
우리 보고 토크쇼 아니었어요? 건축, 아, 아니 뭐지? 건, 콘텐츠가 건축이었니?
<laughs>
<laughs>
컨텐츠가 건축인 토크쇼. 예.
네.
방송 진행 중이고요, 지금.
네. 아, 오늘은 말 많이 해가지고 금방 간 듯. 그쵸?
아, 그러니까 오늘 되게 말을 많이 했네요.
음.
원래 말을 많이 하긴 하는데 오늘 좀 유별나게 많았네요.
네. 음, 제가 그 포텐이 좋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말아라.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
가지 마라.
정말 노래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거.
네. 가지마 하니까 가지가 생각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듣고 있는데 가지.
가, 아, 가지 가지요?
가지가지 하네 진짜. 네.
아, 진짜, 진짜 가지가지 하시네요.
가지가지 하네 가지세요. <laughs>
<laughs> 아, 꽃참 가지가지 하시네, 진짜.
아, 고맙습니다.
아, 아, 가지 좋아해서.
가지를 좋아해서. 네, 가지세요, 가지.
아, 와, 라임이 혹시 래퍼세요?
<laughs> 아, 제가 그 래퍼 준비생이었어요.
혹시, 혹시 장래희망이 래퍼?
네.
아, 어쩐지 라임이 그냥 아주 오지시네.
응. 네, 라이몬더의 마음의 녹이지. 예.
Wow. Wow, shit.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본심이, 본심이 나와버렸네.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아, 놀랍다고, 놀랍다고.
네. 아, 놀랐다고.
네, 그 정도 놀랄, 놀랄만한 드립이었다.
아메리카 표현.
네, 아메리카. 그, 뭐랄까. 살짝 할렘가 표현이랄까요?
어, 할렘 쉐이크 한번 쳐볼까요?
예. 할렘 쉐이크요? <laughs> 마인크래프트로요?
<laughs> 네네네.
아, 가능하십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그 엉덩이 잘 흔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네네.
빵댕이를.
음.
저, 저 한방댕이 하거든요, 제가.
시프트로 열심히. 아, 진짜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빵댕이가 중요합니다.
빵댕이 중요합니까?
그럼요, 그럼요.
왜 중요합니까?
아닙니까? <laughs> 빵댕이가 중요하다니까 엄마가 엉덩이를 치고 계시네.
뭐. <laughs> 아, 지금 빵댕이 씨를 드렸습니까, 지금?
네. <laughs> 네.
아,
네.
어머, 어머니요?
네, 어.
아, 아, 치, 아, 집안.
음. 엄마 옆에 계시는데 엄마 인사 한번 해줘. 안녕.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주 그 가족, 집안 내력이 아주 방송인에 최적화된 집안이네요.
네네. 아, 장난 아니죠.
아, 나 몇, 잠깐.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올려줘?
아, 한 칸 더 쌓았네. 이런, 한 칸 더 쌓아버렸잖아. 이런 젠장.
된장, 된장, 쌈장, 고추장.
그 중에 뭘 제일, 제일 좋아하십니까?
저야?
예.
뭐가요?
된장, 쌈장, 고추장 중에.
쌈장?
쌈장 왜 좋아하십니까?
음, 고기 먹을, <laughs> 고기 먹을 때 맛있어서.
아, 고기 먹을 때 맛있어서.
<laughs> 어.
아니, 근데 뭐지? 서울은 순대를 소금을 준다더라고요.
응. 네네네네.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뭐 찍어 드십니까?
순대는, 순대는 쌈장 아닙니까?
예.
하, 순대는 쌈장이죠.
쌈장 맛있습니까?
맛있습니다. 한 번도 안 찍어 드셔보셨습니까?
네.
아, 정말 어이가 없다.
신기하다.
어이가 없네요. 어이가 없어.
한국 사세요?
예?
<laughs> 한국 사세요?
아, 한국 살죠.
<laughs> 네.
원래 순대는 쌈장입니다.
네네. 소금 아닙니까?
쌈장입니다. 아, 이 쌈장의 맛을 모르는 꽃장이 너무 불쌍하네요.
그 서울, 서울은 인심이 탁해가지고 싼 소금을 주나 봅니다.
예. 예. 아, 아, 지금 서울 비하 발언 하신 겁니까, 지금?
<laughs> 아니요?
그래요?
서울 사는데요. 자기 비하.
아, 그래요? 아, 자기 비하?
어.
아, 또 자기 비하시네.
그럼요, 그럼요. 서울, 어디 감히, 어, 하늘 같은 서울님을.
원래 근데 순대가 지역마다 진짜 찍어 먹는 게 다르더라고요.
비하겠습니까, 제가. 응.
그 경상도 쪽은 쌈장, 또 다른 쪽 뭐 새우젓.
어. 새우, 어, 새우젓, 저희도 새우젓 먹어요.
아, 그래요? 그 초장.
초장, 어, 초장은 좀, <laughs> 초장은 좀,
<laughs> 초, 초장 듣고 진짜 초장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초장에 찍어 먹는다길래.
어, 회, 회인 줄.
전라도가 초장이래요.
아, 전라도가, 어, 저 전라도 시골인데 안 먹는데, 그렇게?
아, 그래요?
네.
전라도에서 뭐 찍어 드셨습니까?
전 소금 먹었는데요.
아, 전라도 소금 드셨습니까?
네. 아, 시장에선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아, 시장에서 드셔야지 이제 진정한 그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 약간, 난 소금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소금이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 음, 소금은, 음, 크레이지 솔트라고도 하죠.
음. <laughs> 네?
<laughs> 모르십니까?
왜, 왜, 그, 예.
크레이지 솔트?
왜, 왜 그러십니까?
네. 그냥 소금에다 찍어 먹으면 미치듯이 맛있다. 막 이런 느낌?
아, 그, 그렇습니까?
음. 네네네.
그건 또 몰랐네.
네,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
아, 근데 저도 소금 좋아합니다, 사실.
네. 소금 맛있어?
저 사실, 저 서울 사람입니다.
음.
Hi?
아닌데요?
저 서울 사람입니다. 서울말 되게 잘 쓰지 않습니까?
아닌데요?
<laughs> 아닙니까?
네네.
저 서울말 되게 잘 쓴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전 딱 보자마자 울산 사람인 줄.
아, 그렇습니까?
네네네.
아, 사투리 많이 티납니까?
좀, 좀.
아, 예.
원래 서울 사람들은요, 끝말을 올려야 되거든요. 근데 쫀득님은 끝말을 안 올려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럼요.
이렇게 올리면 됩니까?
아, 조금 더 부드럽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리면 됩니까?
<laughs> 그 정도면 될 듯?
아, 이 정도면 이제 서울 사람 인정받을 수 있는 겁니까?
어, 그럼요, 그럼요.
오졌네, 오졌네.
그 정도. 아. <laughs> 울산 사람, 사람, 사람들은 다 부자래.
왜요?
왜 부자죠?
아, 아무래도 울산이 현재 현대 자동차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제가 고등학교 때 말이죠.
네네네.
그 반에 이제 부모님 직업 조사를 했었는데
네.
어, 현대 자동차가 현대 자동차 다니시는 부모님이 이제 사십 명 중에 한 삼십 분.
아, 진짜로?
예.
아, 진짜로?
예, 그렇습니다.
와.
이제 울산에서 사신 분들은 다 이제 그 일하시죠.
음,
대부분 현대자동차에서.
음, 그, 현대자동차 다니면 돈 잘 버는 겁니까?
어, 제가 뭐지? 한 제가 그 뭐지? 제가 알바하는 시골에서 저 토요일마다 알바를 갔거든요.
네네네.
일당, 네, 일당 십만 원 받았습니다.
울산으로요? 어. 아, 진짜로?
네, 하루에 여덟 시간 일하고, 근데 여덟 시간, 네, 여덟 시간도 다 여덟 시간 다 채운 게 아니라 이제 저는 그 두 파트, 파트가 두 개였거든요.
여덟 시간? 어. 응, 응,
여덟 시간 아니다, 여섯 시간 정도?
응, 응,
이게, 아, 여덟 시간 맞나? 두 시간 일하고 두 시간 쉬고 두 시간 일하고 두 시간 쉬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시간 정도 했습니다.
응, 응, 응.
맞아, 여섯 시간이었네. 하루에 십, 하루에 십만 원.
엄청 해다네?
그쵸. 근데 이제 하다 때려친 이유가
응, 응.
내가 기계인지 기계가 난지, 예, 그런 느낌 아십니까?
아, 뚝딱이, 뚝딱이 인생?
예. 아, 이게 너무 싫더라고.
어, 어. 아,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그래도 계속 뭔가 창작 활동을 하고 살았는데 계속 뭔가를 동일한 뭔가를 해야 하니까 이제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더라고요.
어, 네네. 어.
하다가.
아, 내가 뭘 하고 있는 건지.
예, 예. 내가 기계인지 기계가 난지 하면서 계속 그 볼트를 조이고 있는데 아, 진짜 못하겠더라고.
<laughs> 어,
하다 때려쳤습니다 그냥.
음, 예, 그럼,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계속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은.
맞습니다. 원래 돈 벌기가 힘들죠.
예. 그렇습니다. 진짜 돈 벌기 진짜 힘듭니다. 그 십만 원 준다고 진짜 꿀이 아니라 이게 정말 힘든 일입니다 진짜.
맞습니다. 응, 그죠.
그 직업 하니까 여러분들 직업 비제이 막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예.
응, 네. <laughs> 하지 마세요.
예, 힘들어 뒤집니다 진짜. <laughs> 정말 힘듭니다.
어,
예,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이게 생각보다 막 쉽게 돈 벌고 막 그렇게 보인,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데 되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예, 받는 직업이에요.
어,
이게 인기로 먹고 사는 직업은 이게 언제 인기가 떨어질지 모르는 그 불안감과 그리고 항상 새로운 <laughs> 컨텐츠를 준비한다는 압박감, 압박감이 정말 큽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응, 응, 응.
그래서 막 맞습니다.
제일 큰 건 컨텐츠. 응,
그 친구들 중에 보면은 방송한다면은 와, 너 돈 되게 쉽게 벌겠다 이런 애들 마-, 되게 많은데, 예.
응, 응.
그럴 때마다 죽방 한 대씩 <laughs> 죽방 한 대씩 알차게 적립시켜놓고 나중에, 예, 죽방 한 대씩 날려주는 그런 생각 가지고 있거든요 요즘.
때려주고 싶어. 어,
이게 아! 죽었네. 이 인기로 버-, 먹고 사는 직업이 진짜 세상에 제일 힘든 직업입니다 진짜.
응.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만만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맞습니다.
이것도 어느샌가 내 직업의 일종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맞습니다.
호방펀치 한 대씩 날려줘야지.
맞습니다.
안 힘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진짜.
<laughs> 맞습니다. 근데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아, 어, 너무 쉬워 보여서 이제 후기, 그 뭐지? 막 조명이나 이런 거 찾아보려고 이제 봤는데 어떤 막 게임 같은 것도 막 콘솔이나 막 이런 거 막 사잖아요.
예.
게임도 사고 스위스도 사고 액박도 사고 막 그러는데 <laughs> 이제 그 이제 중고나라 이런 거에 가보니까 아, 방송하려고 샀는데 사람들이 안 봐서 다시 팝니다.
음, 음. 음, 음. <laughs> 아, 아, 그런 사람 많습니까?
<laughs> 네네네.
아, 이게 세, 제일 주, 제일 중요한 게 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되게 큰 실수를 하는 게 있는데, 맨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스토리 게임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네. 아, 아, 맞습니다.
스토리 게임은 <laughs> 죽음의 지름길입니다, 방송.
어, 맞습니다.
되게 초반에는 이제 캐주얼한 게임, 예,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초반부터 스토리 게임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이제 크게 낭패 보신 분들이 많죠.
응,
왜냐면 스토리 게임은 일단 진행을 하게 되면은 그 뒤에 보시는 분들이 이해를 못합니다.
응, 응.
그래서 초반에는 진짜 단편적인 게임 이런 걸 하셔야 되는데, 맨날 막 대작 게임, 스토리 게임, 막 내가 했던 파크라이 이런 거.
<laughs> 아, 어, 경험도 아니십니까?
예, 제가 경험자거든요, 제가. 예.
어,
네, 경험자로서 이제 우러나오는 충고.
어,
네, 파크라이에다가 제가 큰 낭패 봤거든요. 예.
낭패 볼 수 있는 부분이.
예. 제가 파크라이에다가 큰 낭패 봤는데, 그런 거 하시면은 네, 정말 나중에 눈물 찔찔 흘립니다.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안 봐가지고, 안 봐가지고.
아, 그래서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안 봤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스토리 게임 하나 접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그, 똥피하기나 이런 거.
어? 잘못. <laughs> 아, 그런 건 하면 안 되고.
<laughs>
<laughs> 아, 그런 건 하면 안 되고.
아, 그런 거 추천해 주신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캐주얼한 게임.
어.
캐주얼한데 게임성은 있어야죠.
음. 일단 그 중에 하나가 마인크래프트?
네, 그 중에 하나 마인크래프트. 이렇게 꽃장님과 이거, 이거는 네, 도, 도, 도중에 봐도 그냥 뭔지 몰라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아, 말이 계속 다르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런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어. 언제 보더라도 낄 수 있는 게임.
네, 언제 보더라도 낄 수 있는 게임. 채팅을 내가 칠 수 있는 게임.
어.
그런 게, 그런 게임을 해야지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그런 게임을 하는데도 말을 안 하면?
그러면 이제 방송 망한 거죠.
아, <laughs> 아, 그러면 이제 망한 거고.
네, 이게 근데 그, 그게 다 끝이 아닙니다. 말을 잘해야죠. 예.
아, 말을 잘해야 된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게 비제이의 삼 대 요소?
맞습니다. 비제이 삼 대 요소.
음. 그 요소 중에 몇 개가 선택, 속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 방송 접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에이, 그런 뜻 아니었는데, 이상하다.
방송 접는 걸로.
아, 속상합니다.
오늘 한 시간 이십 분 했으니까 오늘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네.
그럼 꽃쨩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방, 저 바로 끌게요.
네네네.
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네, 다음에 같이 해요.
네.
네.
녹화 종료.